의장님, 경북대학교 허영호 총장 추천합니다.
예, 경북대 허영호 총장님께서 추천되셨습니다.
아니, 나는 신총장님이 했으면 좋겠는데 연세도 제일 많으시니까.
영환이지만 허 총장님이
아니, 그 대구 교육계의 제일 어른이시잖아요.
나이가 많을 뿐이지 어른은 아닙니다.
<laughs>
허 총장님 좋습니다.
다른 분은 나는
예, 저도 동의하겠습니다.
총장님 추천합니다.
잠깐만, 저기 뭐야, 그래서 경북 대학 총장님 역시 아주 한 20년 가까이 대학 이끌고 오시고 또 허 총장님은 거의 서로 바뀌셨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신일 총장님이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뭐 이렇게 저는 생각해서 신일 총장님을 추천 올리겠습니다.
좀 정중히 거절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허 총장님 하시죠.
예? 그럼 경대총장님 하십시다.
예.
오늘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가지 발표 중에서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이전에 관한 것도 오늘 이제 사실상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대구 경북 지역에는 큰 사업입니다. 그게 군부도 이전지나 안 그러면 K2 후적지에 한 10만 평에서 교육부하고 지금 이게 의과대학이 복지부로 넘어갑니까? 곧 복지부로 넘어가죠? 병원이죠? 그러니 경북대학 병원하고 전부 다 이전하는 걸 한번 검토해 보라고 오늘 지시를 했는데 라이즈 사업도 그 일환으로 아마 추진을 해야 될 겁니다. 그 뭐 신 총장님 안 하시겠다는데.
예, 그럼 동의하겠습니다. 시장님. <laughs>
예.
그럼 이제 위원님께서는 경북대 총장님 추천되신 거에 동의하십니까? 그럼 경북대학교 허영호 총장님께서 대구 라이즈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요, 오세요. 예, 같이 인사말 하고.
이상입니다.
예.
지역 라이즈위원회 위원장 및 위원회 임기는 위촉일로부터 3년이며 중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대구 라이즈 비전인 미래 50년 번영 대구 세계로 비상한 대학을 위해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부에서 교육정책이나 대학정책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계속 달라지고 또 혼선이 오고 하는 것도 이게 참 문제가 참 많습니다. 라이즈 사업 자체도 지금 야심차게 출발했지만 정부가 지금 흔들거리니까 이게 앞으로 또 어떻게 전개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대구시에서 대학 관계자들이나 교육 관계자들하고 같이 협의를 해야 되는 중점은 결국은 교육의 질적 향상입니다. 과거에는 대구에 소재하는 대학들이 전국적으로 상당히 수준이 높았습니다. 지금은 과거에 저희들이 대학 다닐 때 당시에 서울의 삼류대학에 불과했던 대학들이 지금 경북대학을 능가하고 있어요. 그런 현상이 되니까 지방이 소멸한다는 말이 나오고 지역 인재가 유출된다는 말이 나오죠. 그래서 제대로 된 경쟁력을 우리 대구 경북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되고 제대로 된 또 인재들을 키우려면 대학이 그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우리 교육감님 하고 계시는 게 그 무슨 교육이죠? 예. 강은희 교육감님이 지금 제기해가지고 IB 교육이 전국적으로 선풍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것처럼 대학 교육도 뭔가 이게 달라지는 모습이 아니고 지금 정부로부터 재정이 받아본들 이걸 갖다가 대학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대학 재정을 어떻게 하면 충당하겠다는 그 생각으로 뛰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본들 이건 전부 이건 소비성 경비 따름입니다. 교직원들 늘리고 교직원들 월급 주고 그거 하는데 돈 사용해 버리면 이 대학이라는 게 이게 다시 질적으로 다시 한번 개선될 때 그때 그런데 돈을 전부 사용하는 거로 정리를 해야지. 그렇지 않고 교직원 뭐 복지나 교직원들한테 좀 더 해주고 이럴 바에는 이거는 소비성 경비 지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라이즈 사업뿐만 아니라 어느 대학 사업을 하더라도 대학이 질적으로 우수해야 돼요. 수험생들이 질적으로 우수한 대학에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의 대학이 그렇게 돼버리면 서울 가라고 해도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이즈 사업뿐만 아니라 대학에서 제대로 된 인재를 확보하고 또 제대로 된 교육을 좀 수행하고 그래서 대학의 질적 향상이 가장 급선무다. 그렇게 해야지 대학이 살아난다. 그렇지 않으면 20년 내에 한국 대학의 절반은 문을 닫아야 될 겁니다. 지금 인구가 자꾸 줄어들죠? 학생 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일부 대학에서 하는 것처럼 말레이시아 동남아 학생들 받아가지고 대학 유지하겠다? 그것 가지고 대학이 연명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도 대학에서 좀 자율적으로 해가지고 좀 질적으로 우수한 대학, 실력이 우수한 대학, 그리고 대한민국 어디 가서나 내놔도 부끄럽지 않는 대학, 그거 만드는데 총장님들이 좀 전력을 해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20년 내에 대한민국 대학의 절반은 문 닫아야 될 겁니다. 정부가 지원해 주는 게 퇴출되어야 할 대학을 연명하는 것에 지원해 줘서는 안 됩니다. 퇴출될 대학은 퇴출시켜야 돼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대구 경북뿐만 아니라 지방대학은 전부 절박하다. 절박하다. 그거를 좀 깊이 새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부에서 재정 지원을 하는 게 대학 질 향상하고 대학 학생들 질 높이려고 하는 거지 교직원들 먹여 살리려고 지원하는 것 아닙니다. 그거 좀 명심해서 오늘 논의를 좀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학이 그야말로 대한민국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는 대학이 될 수 있는지 거기에 좀 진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역할은 여기까지 하고 총장님 주재하세요. 맞지?
기념 촬영이
나는 2부 그거 안 하지?
네, 촬영 일단.
뭐 촬영이야 이래 찍으면 됐지 뭐. <laughs> 촬영보다도 그런 사진 한 장 남기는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논의한 게 중요하니까. 오늘 교육감님은 온 거는 원래 중고등학교만 담당하잖아.
네.
초중고등학교.
네.
대학은 담당자 아니잖아.
담당은 안 하지만 대학으로 보내지요.
그렇죠. 우수한 학생을 길러갖고 대학 보내는 역할이니까 교육감님이 어떻게 보면 대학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저희 25년도 수능이 대략 발표가 났습니다. 발표가 나고 오늘 회의하면서 제가 인서울 대학에 가는 것을 학부모들이 많이 원하긴 하지만 우리는 중심을 잡고 지역의 우수한 대학에 많이 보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중심을 좀 잘 잡고 가야 된다.
그렇죠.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우리 지역의 대학에 오려면 그게 대학의 질이 어느 정도 돼야지 학생들한테 그런 권유를 하지.
네.
자기 인생이 달렸는데 어떻게 자기 인생이 달렸는데 그 서울 쪽으로 안 가고 대구에 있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한테 강권을 할 수 있습니까?
예를 들면 시장이 이렇습니다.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IB 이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대학에서 대학생 우리 아이들이 입학을 하는데 아직은 애로사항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잘 가기도 하지만 그럴 때 대구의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먼저 문호를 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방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지금 그 대구 대학들은 그 IB 교육 거기에 입시에 반영 안 합니까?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아직도 검토 중입니다. 6년이 됐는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맨날 검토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관료사회나 그리고 대학 교수님들은 매일 검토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집행을 해야 되는데. 하여튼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